이명박 정권 2년 차인 2009년에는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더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원화 수출 증가율이 0.5%로 뚝 떨어졌던 2009년 2, 4분기에는 성장률이 오히려 크게 상승해서 10.3%를 기록했습니다. 원화 수출 증가율이 마이너스 3.1%를 기록했던 3, 4분기에도 성장률이 무려 14.5%를 기록했습니다. 이 사실은 글로벌 금융위기가 국내 경기에 끼친 영향이 거의 없었다는 점을 여실히 증명합니다. 한마디로 국내 경기의 하강은 물론이고 상승조차 수출 혹은 해외 경제 여건과는 전혀 상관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럼 국내 경기가 그처럼 하강했다가 갑자기 상승으로 돌아섰던 원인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것은 환율의 급격한 상승과 급격한 하락이 연이어졌기 때문입니다. 당시에 여러 경제 변수 중에서 가장 큰 변동을 보인 것은 환율이었으므로 환율이 국내 경기에 급변을 일으켰다고 보는 것이 가장 합리적일 것입니다. 우선 2008년 경기가 빠르게 하강했던 이유부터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역시 환율이 폭등했기 때문입니다. 환율이 상승하자 수입 원자재의 가격은 크게 올랐고 그 영향으로 국내 물가는 급등했습니다. 2008년 2월에 3.8%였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줄기차게 올라서 7월에는 5.9%를 기록했습니다. 물가가 이렇게 계속 오르면 같은 소득으로 더 적게 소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국내 경기는 당연히 부진해집니다. 더 심각한 것은 생산자 물가 상승률이었습니다. 1월에 4.2%에서 수직으로 상승하기 시작해서 7월에는 12.5%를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생산자 물가 상승률이 소비자 물가 상승률보다 훨씬 빠르게 상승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당연히 기업의 경영수지가 극단적으로 빠르게 악화됩니다. 그 격차가 2008년 중반처럼 5.6%, 5 내지 6%에 이르면 기업의 경영수지는 더욱 심각하게 악화됩니다. 그러면 기업은 생산을 줄이고 고용과 투자도 줄입니다. 결국 소득이 줄어서 소비까지 줄어드는 악순환이 벌어집니다. 2008년에 국내 경기가 빠르게 하강했던 배경에는 이와 같은 경제 원리가 작동했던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사태는 금융시장에서 벌어졌습니다. 환율이 지속적으로 상승하자 환율 상승에 따른 손실을 줄이려고 외환을 미리 사들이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환율은 더욱 빠르게 상승했습니다. 그러자 외환위기가 또 터질지 모른다는 불안심리가 우리 사회를 지배했습니다. 환율은 10월에 1,200원을 넘어섰고 그 후로도 거침없이 오르면서 11월에는 한때 1,500원도 넘겼습니다. 환율이 이렇게 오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물가에만 영향을 끼치고 말까요? 아닙니다. 금융시장에는 더 큰 타격을 입힙니다. 환율이 상승하면 외국에서 빚을 내왔던 국내 기업들과 금융회사들이 그만큼 환차손을 입게 됩니다. 예를 들어 환율이 1,000원일 때 1억 달러를 들여왔다면 1천억 원을 빌린 셈이지만 환율이 1,500원으로 오르게 되면 이자를 제외하고도 1,500억 원을 갚아야 합니다. 환차손만 무려 500억 원을 추가로 부담해야 하는 것입니다. 2007년 말까지 국내 은행과 기업이 빌려온 외채는 각각 1,000억 달러로서 총 2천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우리 돈으로 100조 원 이상을 추가로 부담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기업은 돈을 쉽게 구하지 못해서 그나마 다행이었습니다. 반면 국내 은행들은 돈을 충분히 보유하고 있어서 서둘러 외채를 갚았습니다. 환율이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했던 2008년 3, 4분기에는 38억 달러의 외채를 순상환했고 폭등으로 바뀐 4, 4분기에는 241억 달러를 순상환했습니다. 그 합계는 우리 돈으로 약 33조 원에 달합니다. 이것은 우리 본원통화의 85%를 차지하고 협의통화의 거의 10%에 이르는 대단히 큰 규모입니다. 그 결과 국내 금융시장은 극심한 신용경색에 시달리게 됩니다. 당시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책임을 묻지 않을 테니 은행은 기업에 대출하라, 그렇게 강권했을 정도로 신용경색이 심각했었습니다. 금융시장이 이렇게 신용경색에 시달리게 되면 경기는 더욱 빠르게 하강하고 맙니다. 그래서 2008년 4, 4분기 성장률이 무려 마이너스 17.3%를 기록했던 것입니다. 국내 경기가 2009년부터 갑자기 상승으로 돌아선 원인은 또 무엇이었을까요? 정책당국은 재정지출을 크게 늘린 정책이 경기를 상승시켰다고 분석했지만 이건 역시 틀렸습니다. 만약 재정지출이 경기를 상승시켰다면 2008년 하반기의 경기 하강은 일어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재정지출 증가율은 2008년 3, 4분기에 23%, 4, 4분기에 16%를 기록함으로써 예년의 2배에 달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2009년에는 재정지출 증가율이 1, 4분기에 46%에서 2, 4분기에 24%로 그리고 3, 4분기에는 6.8%로 크게 작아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경기는 그때부터 빠르게 상승했습니다. 3, 4분기 성장률은 놀랍게도 14.5%를 기록했던 것입니다. 이 사실은 재정지출과 성장률의 상관관계가 크지 않았음을 증명합니다. 국내 경기가 2009년부터 빠른 속도로 상승한 이유도 환율 때문이었습니다. 2009년부터 환율이 하락으로 돌아서자 외국 자본의 도입은 환차익을 누릴 수 있게 됐고, 그래서 외국 자본이 대거 국내에 유입되었습니다. 외국 자본의 유입은 해외 소득의 국내 이전을 의미합니다. 해외 소득이 국내에 이전되면 당연히 국내 경기는 상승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해외 소득이 국내에 이전되니까 국내 수위가 커졌고 이것이 구매력을 증가시켜서 국내 경기를 상승시켰던 것입니다. 실제로 2008년 3, 4분기에 자본 수지가 63억 달러의 적자를 기록하자 성장률은 0.7%를 기록했고 4, 4분기에는 자본수지가 426억 달러의 대규모 적자를 기록하면서 성장률은 마이너스 17.3%로 뚝 떨어졌습니다. 다행히 2009년 1, 4분기에는 자본수지 적자가 크게 줄어들면서 경기 하강이 멈추고 상승으로 전환했습니다. 성장률은 드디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돌아서면서 0.4%를 기록했습니다. 그 뒤에 2, 4분기와 3, 4분기에는 자본수지가 각각 87억 달러와 144억 달러라는 대규모 흑자를 기록했고 이에 따라 성장률도 크게 높아져서 각각 10.3%와 14.5%라는 놀라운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2009년 4, 4분기에는 성장률이 0.7%로 뚝 떨어졌는데 이것은 환율과는 상관없습니다. 그 이유는 또 무엇이었을까요? 2, 4분기와 3, 4분기에 각각 기록했던 10.3%와 14.5%라는 성장률이 우리 경제의 잠재 성장률보다 훨씬 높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짧은 기간에 경기 상승이 과속을 보이면 경제는 탈진 증상을 보이고 성장률은 뚝 떨어지고 맙니다. 마치 5km 구간을 15분대에 뛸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마라톤 선수가 갑자기 13분대에 뛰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당연히 탈진하고 맙니다. 성장률이 3, 4분기 14.5%에서 4, 4분기 0.7%로 떨어졌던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시속 145km로 달리던 자동차가 속도를 7km로 낮춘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 경제가 급격히 추락했던 것입니다. 다행히 2010년 1, 4분기에는 자본수지가 57억 달러의 흑자를 기록하면서 성장률은 다시 9.2%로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2, 4분기에는 자본수지가 41억 달러의 적자를 기록하자 성장률은 5.7%를 기록하면서 다시 낮아졌습니다. 2010년에 들어서면서부터 성장률이 이처럼 들쭉날쭉해진 원인 역시 환율의 급격한 변동 때문이었습니다. 환율을 안정적으로 유지했더라면 경기 상승 추세가 계속 이어질 수 있었으나 정책 당국이 환율을 공격적으로 방어하면서 다시 상승을 시키면 시장이 다시 하강을 시키는 그런 일들이 반복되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환율이 상승하면 당연히 자본수지는 적자를 기록합니다. 환차손 때문이죠. 그러면 경기는 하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직까지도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서 글로벌 금융위기를 가장 성공적으로 극복했다는 것이 우리 국민들의 일반적인 인식입니다. 이게 사실일까요? 2010년 성장률이 6.5%를 기록하자 당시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그렇게 선전해댄 것이 그런 인식을 심어줬습니다. 경제 전문가나 언론 그리고 정치권에서조차도 어느 누구도 이의를 제기하거나 비판을 하지 않았고 그래서 국민은 그렇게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뛰어난 정치적 선전 선동 능력을 보여준 결과였을 따름입니다. 당시 다른 나라의 성장률을 한번 보겠습니다. 싱가포르와 파라과이는 각각 14.5%를 기록했고 필리핀 12.2, 대만 10.9%, 중국 10.4%, 아르헨티나 9.2% 등을 기록했습니다. 알만한 나라들은 이렇게 매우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6.5% 성장한 우리나라 경제가 어떻게 글로벌 금융위기를 성공적으로 극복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 2010년에 우리나라가 기록한 성장률 6.5%는 2009년 성장률 0.7%를 기준으로 계산한 반사적인 결과였습니다. 연평균으로는 고작 3.6%에 불과한 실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듬해인 2011년 성장률은 3.7%로 떨어졌고 2012년에도 2.3%로 더욱 떨어졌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진짜 성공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진실과는 거리가 멀 뿐만 아니라 실패를 성공으로 둔갑시킨 것에 불과합니다. 실패가 성공으로 둔갑되었기 때문에 박근혜 정권에서도 이명박 정권에서 실패했던 그 경제정책이 반복되어서 시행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박근혜 정권 역시 경기가 계속해서 부진했었습니다. 박근혜 정권 경제정책과 관련해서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